안녕하세요. JK 엉클입니다. HLB는 목요일 시장에 79만 주가 거래되며 450원 내린 41,300원에 마감되었습니다. 목요일 HLB 파르마그룹 해프닝이 있었으며 이 외국인이 이것을 이용해 주가 하락시켰었습니다. 그 뒤 저가에서 물량을 받고 주가를 회복시키지 않으며 하락, 음봉으로 마감하게 되었습니다. 이 때문에 최종 목요일 HLB 수급 및 프로그램 매매 현황은 이렇게 외국인의 매수, 프로그램 매수 1200주 이런 모습을 보이며 끝이 났습니다. 이 프로그램 매도를 보이며 주가를 하락시키며 40,400원 이 라인까지 주가를 하락시켰고, 그리고 이 40,400원 이 부근에 다다르자 엄청난 거래량이 터졌는데 이 당시 프로그램 매수 15,000주, 즉 주가를 프로그램 매도로 일부러 하락시키고 저가에서 프로그램 매수 15,000주를 받아먹고 반등을 시키고, 그리고 주가를 하락 다 만회하지 못하게끔, 하락을 다 만회하지 못하게끔 하며 끝이 난 모습을 보이게 된 것입니다. 즉 저가에서 물량을 확보하는 데만 그쳤기 때문에 이같이 HLB 주가 하락 음봉으로 마감되었습니다. 일봉 모습은 윗꼬리가 조금 달린, 특히나 종가지수 이평 기준 연두색 5일선 이 부분을 윗꼬리로 저항을 막고, 그리고 아랫꼬리가 조금 달리며 음봉으로 마감되었습니다. 그래도 다행인 것은 아직까지 제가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음봉 도점 캔들의 기준봉 아랫꼬리 저점 39,700원 이 가격 라인을 터치하지 않고 계속해서 버텨주는, 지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즉 39,700원과 닿지 않고 반등의 모습이 계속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또한 저점이 아주 미세하게 아주 작게나마 계속 조금씩 높여지고 있는 상황이며, 이로 인해 가파르게 내려오던 이 연두색 5일선이 드디어 하락 각도가 조금 뉘어지는, 그로 인해 이 5일선 돌파가 가능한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주 거의 다 내려온 이 5일선을 바로 돌파하며 마감하는 이 모습이 나와야 합니다. 반등해야 하는 자리, 상승해야 하는 자리, 돌파해야 하는 자리에서 시간을 끈다는 것은 또다시 아래로 하락하겠다는 신호이니 다음 주 바로 5일선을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. 만약 또다시 5일선 저항선을 돌파하지 못하게 된다면 세력 및 외국인이 또 추가 하락을 하겠다는 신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목소리가 아주 안 좋아서. 자, 목요일 호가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장 초반에는 매수보다 매도가 더 많은 매도 우위 호가창을 만들었습니다. 하지만 매수가 몇백 주 그리고 1000주 이상이 한 호가창밖에 없는 아주 작은 물량이 깔려 있었습니다. 아무튼 매도 우위 호가창이 깔리며 상승을 했었고 그 뒤 5일선 터치 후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며 호가창이 무너지는, 그로 인해 매수가 더 많은 매도가 훨씬 5배, 6배 정도 더 작은 이런 호가창, 아주 안 좋은 매수 호가창이 만들어졌었고 그로 인해 하락폭이 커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리고 갑자기 41,200원 의미 없는 가격대에 16,000주가 매도 물량으로 깔리며 하락을 시키는 이 모습이 나왔으며 매도 물량이 잠깐 사라지며 잠깐의 반등 이후 또다시 주가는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리고 계속해서 여지없이 나오고 있는 매도 1호가창에 많은 몇천 주 이상의 물량을 올려놓고 반등을 제한시키는, 나머지 매도 물량은 몇백 주 전혀 없는, 매수 물량은 몇천 주씩 계속 쌓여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며 계속 하락이 유도되는 이 모습이 계속해서 나왔었습니다. 현재 호가창은 정상적인 모습이 전혀 없습니다. 매도 물량이 1000주 이상 깔려있고 500원, 1000원 단위에 몇천 주, 만주 이상 깔려 있어야 하는데 전혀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고 있죠. 즉 시원한 반등, 상승을 아직 하지 않겠다는 장중 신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주식은 종합예술입니다. 글로벌 금융지수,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닥 지수, 주가, 차트, 재무제표, 재료, 기업 CEO 마인드, 시장 환경 등 모든 것들을 복합적으로 분석해야 하며 주식시장에서 중요한 것은 심법이니 멘탈 관리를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는 참고로 여러분들에게만 이 부분에서 특히나 윗꼬리에 달린 음봉 형태, 거래량이 터진 이 부분에서 일부 물량 익절, 그리고 이 부분에서도 쌍봉 고점이기 때문에, 그리고 21선 생명선이 깨졌기 때문에 일부 물량 매도, 이 전략을 알려드렸었고, 공포 분위기, 거래량이 터지며 저점 바닥을 확인시켜주는 이 부분에서 일부 물량 매수, 이런 것을 알려드렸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 부분에서도 일부 물량 매도, 이런 것을 알려드렸었고, 그 이후 주가는 계속해서 지지부진한 이런 주가 흐름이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는 4만원 아래 부근에서 매력적인 매수 구간이라고 알려드렸었고, 이 부분에서 일부 물량 매수도 알려드렸었습니다. 개인의 예수금, 돈은 한정적이니 계속해서 무분별하게 매수 매도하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자리, 중요한 매수, 매도 타점에서 매매해야 한다는 사실을 꼭 잊지 마십시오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매매 포지션에 맞게 매매 기준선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. 저는 저만의 매매 기준선이 확실하며 여러분들에게만 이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현재 HLB 일봉 주봉 매매 기준선이 다 이탈됐기 때문에 이같이 주가가 지지부진, 빠른 반등 및 상승이 안 나오는 것입니다. 저는 계속해서 주봉, 월봉, HLB 그룹주, 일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테니 구독하셔서 좋아요 누르셔서 연휴에 영상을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현 영상에 태그된 제품을 꼭 클릭해서 쿠팡에서 필요한 물품을 꼭 구매해 주십시오.